안녕하세요. 일산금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2022년도 임인년이죠. 하반기 뱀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2022년 하반기로 접어들었어요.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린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덧 7월 다 지나가죠. 뱀띠이신 분들이 상반기에는 변화수도 좀 많았을 거예요. 그로 인한 어려움도 좀 많으셨을 거고요. 그렇지만 하반기로 가면서 그런 운들이 조금 바뀌기 시작합니다. 풀리기 시작하고요. 그러니 제가 하반기 운세 말씀드리잖아요. 나이대별 주의해야 할 거, 조심해야 될 거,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모든 분들이 동일하지는 않아요. 개인 사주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셔야 되는 게 더 정확하고 맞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어쨌든 간에 하반기에도 지나친 어떤 욕심이라든가 관심, 그런 것들이 나를 조금 힘들게 하거나 나를 해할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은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법적인 어떤 분쟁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그런 분쟁이 있었다면 해결이 되거나 이런 관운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꼭 조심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22세 신사생이신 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사람들로 인해서 배신수가 먼저 들어와요. 내가 잘 아는 사람, 가까운 사람, 지인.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요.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인간관계에서 다툼수, 그리고 서로 의견이 달라서 생기는 어떤 분쟁, 그런 것들이 조금 아직 남아있고 하반기에도 그런 기운들이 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그 외에 취업운이라든지 시험운, 이직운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아요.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어떤 일을 여러분들이 하더라도 그 내부에 있는 사람들과의 어떤 팀워크, 그런 것들은 조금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 좀 일을 나눠서 하는 분업을 하시는 게 좋으시고, 내가 그럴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거기에서 그냥 스스로가 하는 사람들과 일을 조금 나눠서 하시는 게 나아요. 일을 조금 섞지 마시고. 왜? 사람들과 다툼수, 분쟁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뭔가 새로운 어떤 기회들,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아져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바꾸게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고요. 아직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 같으면은 뭐 편입이 될 수도 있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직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하고 있던 업이 바뀐다든가, 사무직이 있었는데 영업직으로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업이 바뀌는 거죠. 그렇게 활동 반경이 좀 넓어질 수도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실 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쪽으로 움직이고 어떤 일을 시작하시든 간에 정해진 틀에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무턱대고 움직이는 것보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꼼 외톨이가 되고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계약을 하게 되잖아요. 무슨 계약이든 간에. 그러면은 구두상으로 이렇게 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나중에 이제 출근해서 계약서는 쓸 수 있겠지만, 그런데 여러분들 그것만 믿고 움직였다가는 말과 좀 다른 그런 결과가 올 수 있다. 일을 진행하실 때는 계약서를 받는 걸 먼저 권해드릴게요. 어떤 일이든 그래요. 어떤 증거 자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하반기에 뭔가를 진행하실 때는 그거는 권해드리는 한 방법이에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성운이라든지 연애운 여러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무난하다. 그렇지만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삼각관계로 엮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설령 나는 아닌데 그렇게 오해를 받는다거나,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죠. 네. 그리고 34세 기사생입니다. 이분들은 변화 변동수가 조금 다양하게 들어오세요. 일이 막힌 듯 하다가도 풀리고 풀리는 듯 하다가도 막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조급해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여유롭게 어떤 결정을 하실 때도 서두르지 마시고 차분하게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려요. 그리고 금전운이라든지 재산, 재물 이런 거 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수입이 조금 많아지고 금전이 좀 모아지는 시기, 이럴 때 돈을 좀 모으시면 괜찮겠죠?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았다면 그 돈을 받는 기회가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뭔가 받아야 되는 금전, 뭐 급여가 밀려 있었다면 급여를 받게 된다든가, 그 외에 못 받고 있는 돈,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반기 운입니다. 생각지 않았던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혹시 법적인 어떤 분쟁, 송사, 관재죠? 이런 게 걸려 있다면 여러분 하반기에 잘 풀어보세요. 풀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유리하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손해를 덜 보게 긍정적으로 풀릴 수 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하반기에 움직여 보세요. 합의를 봐야 되면은 합의를 보세요. 그러면 하반기에는 합의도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큰 변화 변동을 주려고 하신다면 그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든 안 하든 아직은 일에 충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내 일이 슬슬 풀리기 시작하고 변화 변동수가 들어와도 내가 좋은 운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내가 과하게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조금 답답하고 막혔던 것들도 풀어가면서 재수도 있는 그런 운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 욕심만 부리지 마세요. 과한 욕심은 내가 지금 일이 잘 풀리는 것도 망치거나 오히려 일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 시비, 그리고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나한테 들어온 어떤 변화 변동수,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뀌거나 아니면은 사람이 바뀌거나 이렇게 사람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분들 역시 이동의 어떤 움직임수가 있을 수 있어요. 순리대로 움직이시는 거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무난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 스스로가 먼저 자꾸 변화를 주려고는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사업이나 장사, 영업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분들 큰 변화 주지 마세요. 특히 주변 사람들의 권유나 제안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 하고 있는 일을 바꾼다든가 변경을 한다든가 변화를 준다든가 이런 것들 좋지 않습니다. 후회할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46세 정사생입니다. 이분들은 내가 노력한 만큼 그 대가를 받는, 그리고 따라오는 그런 하반기입니다. 금전운, 재물운 어떤 그런 횡재수도 있어요. 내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좋은 일이 생긴다든가 그런 좋은 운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이분들은 어떤 문서를 잡는 운보다도 내가 뭔가 이렇게 움직여서 내 몸을 써서 아니면 뭔가 일을 해서 잡는 운, 어떤 기회, 그런 것들이 좋아요. 예를 든다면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누군가가 봤어요.
굉장히 인상 깊게 기억이 남아서 나중에 내가 좀 그 사람을 좀 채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좋은 자리로 옮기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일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든다면. 그리고 또 내 일을 하고 있다면 그로 인해서 내가 거래처가 생겨난다든가 혹은 투자자가 생겨난다든가 이렇게 재산이나 재물이나 이런 것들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요. 조금 조심해야 될 건 여러분들, 그런 기회들 중에 혹시라도 불법적인 일 그쪽으로 연관돼서 기회가 온다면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왜? 여러분들이 관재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누군가가 이거 이래서 굉장히 수익이 올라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자, 절대 그쪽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내 것이 아닌데 잡으려는 그 욕심에 오히려 가지고 있는 내 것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기회는 많은 기회들이 들어올 건데 그 기회를 어떤 기회를 잡느냐, 어떤 기회를 내가 활용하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 어떤 사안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들 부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잖아요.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남의 것 탐내고 남의 자리 탐내봐야 그저 내가 피곤하고 그냥 욕심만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망신수도 들어오고 남의 것 탐냈다가 관재수도 들어오고 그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남의 거 욕심내지 마세요. 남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있는 자리에 최선을 다하세요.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 이분들 특히 투기성 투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손재수 있어요. 시끄러울 일 있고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제안을 하고 권유를 해서 하는 투자, 뭔가를 사거나 팔거나 이것도 마찬가지고 금전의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의 이런 제안이나 이런 것들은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사생이신 분들이 올해 사고수가 좀 있어요. 하반기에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부분 기억하시고요. 58세 을사생입니다. 이분들은 인간으로 인해서 고민수가 좀 들어오고 고달플 일이 좀 있겠다 그래요. 인간 배신수, 누군가가 이렇게 나를 음해하는 건지 나를 힘들게 하는 건지 배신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기운이 좀 있어요, 하반기에. 그래서 그런 인간관계만 조금 조심하시면 또 무난하다. 내가 하던 일들이 막혀 있었다면 그런 것들도 좀 풀리기 시작할 것이고요. 나를 이렇게 돕는 귀한 인연수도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인연수인지 귀한 사람인지 그 사람을 가려내는 것 굉장히 중요하겠죠. 하반기 운세가 그래요, 여러분. 돕는 사람도 있지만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같이 들어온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 금전이라든가 어떤 재물, 재산 이런 거에 횡질 수 있어요. 문서운이라 할까 그런 것도 있어요. 꼭 큰 물건이 아니더라도 작은 거라도 그런 문서를 잡는 운도 있습니다. 그런 계약건도 있고요. 사업의 계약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내가 권리를 취득하는 것도 될 수 있어요. 그런 문서운 나쁘지 않다. 물론 모든 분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런 운들이 있어요. 나한테 맞느냐 안 맞느냐, 내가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사업이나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 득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다 그래요. 뭔가 모르게 계약이 성사가 원만하게 잘 진행되는 일들, 그런 횡재수 그런 걸 잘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소개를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단 조금 조심할게요, 여러분. 내 그런 운을 보고 다가오는 인연들, 사람들 뭔지 모르게 나한테 와서 달콤한 말을 하면서 나를 꼬드기는 그런 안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도 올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조심하셔야 돼요. 왜? 금전의 재산, 재물이 늘어나고 불어나고 어떤 계약에 운이 좋기 때문에 내 손길을 잡으면 득이 되기 때문에 다가오는 인연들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어쨌든 내가 욕심을 부려서 그 손을 잡게 되면 여러분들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시끄러울 일이 있어요. 심하면 관재까지. 욕심 부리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선, 어떤 기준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업하시는 분들 투자도 마찬가지고 내 업무 능력도 마찬가지고 그 선을 초과하는데 그 초과를 조금만 하면은 몇 배의 수익을 벌어줄 수 있어라는 그런 속닥거림 넘어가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다면 내 선, 기준선 지키시라는 거예요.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분들 이동, 이직, 업종의 어떤 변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움직이고 싶은 기운. 움직이셔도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조심할 게 다수로, 그러니까 단체로 여러 사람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안 좋습니다. 만약에 움직이시려면 개별적으로 혼자 독단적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든 사업이나 장사, 뭐 영업하시는 분이든 욕심이 과하면 손재수에 관재수, 망신수 그거 있으니까 꼭 조심하시기 바라고 사람 조심 아셨죠? 그리고 70세 계사생입니다. 이분들은 뭔지 모르겠는데 소실대탐이다 그래요. 나쁜 거 아니죠? 작은 걸 잊고 큰 거를 얻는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너무 작은 거에 연연해 하지 마세요. 내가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려고 하거나 뭔가 투자를 하려고 하는 그런 운들 나쁘지 않습니다. 잡아가셔도 돼요. 그런데 조금 단기적인 투자로 그냥 빨리 투자하고 빨리 빼야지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힘들어요. 장기적으로 가셔야 돼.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뭔가 투자를 하려고 하거나 할 때 단기적인 투자를 하시려면은 안 되겠죠. 힘들겠죠. 그 부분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되겠죠. 문서나 이런 것들 잡는 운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어떤 기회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뭐 큰 물건이 아니더라도 작은 거라도. 그러니 그런 부분 꼭 기억하시고 어떤 일이나 사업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또 더 귀한 인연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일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뭔가가 진행이 되고 시작되는 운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뭐 직장생활을 하든 내 사업을 하든 간에 시작하실 수 있잖아요. 인간의 도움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내가 먼저 나서서 계획하고 움직이는, 진행하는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남의 일에 관여하지 마세요. 내 돈 주고 뺨 맞는다 그러잖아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망신수에 우세살 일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조심하셔라. 내 일이 아니면 관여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내 거에만 신경 쓰시란 얘기예요. 그리고 건강수로 봤을 때 여러분 사고수, 낙상수가 좀 있거든요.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계사생이신 분들 금전운의 그런 재수운은 좋아요. 그렇지만은 뭔지 모르게 따라드는 어떤 관재수, 소송 뭐 그런 것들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매사에 조금 신중하셔야 되는 부분도 필요합니다. 문서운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득이 되는 문서. 그렇지만은 내가 욕심을 부리면 투자가 됐든 뭐가 됐든 어떠한 그런 시끄러운 일에 엮일 수가 있으니까 욕심은 독이 된다. 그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임인년 하반기 뱀띠 운세 말씀드렸어요. 뱀띠신 분들의 운기가 좀 다사다난하다 그래요. 그런 하반기입니다. 좋은 듯 힘들 수도 있고요. 힘든 듯 좋을 수도 있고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만사 조심하셔야 돼요. 잘 풀릴 것 같다가도 좀 막힐 수가 있고 막힐 것 같다가도 좀 풀릴 수가 있는 그런 기운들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놓지 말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특히 이럴 때 말 조심, 행동 조심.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엮여도 안 좋은 소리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시라는 얘기예요. 인간관계에서 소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금전운이라든가 이런 재수운들이 내 말 한마디 실수로 인해서 좋은 운들을 다 놓치거나 그 어떤 일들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꼭 기억하셔서 조심하셔야 되고 주의하셔야 돼요. 자세한 건 여러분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반기에는 늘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 무탈하게 좋은 운만 잡아가시기를 바라고요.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늘 건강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